안녕하세요, 강남스타일입니다. 오늘 애기 아빠가 아침에 새벽에 일찍 갔다 두릅 따왔어요. 근데 이제 이만큼밖에 못 따왔는데 이만큼도 대단한 거 이제 시작이니까. 이것은 엄나무 순입니다. 예, 보이시나요? 이거는 두릅이에요. 예, 차이가 많이 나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 두릅을 다듬을 때 이거를 여기까지만, 이거 하나 나뭇잎 싹이 예, 이거까지만 떼어내는 거예요. 저도 이걸 다 벗겨내고 먹었거든요. 이렇게 깨끗이. 이거를 이렇게 벗겨내고 먹은 거하고 이렇게 있는 거하고 맛이 100배 차이 나. 이거는 하나도 맛이 없는 거야. 애기, 너네 아빠가 이렇게 한번 먹어보라고 그러더라고. 에이, 찝찝한데? 나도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먹어보니까 여기에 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에 영양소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손님들이 막 이렇게 까서 먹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삶아주면 꼭 이걸 떼고 드시라고. 아니라고, 이렇게 해서 드시면 더 맛있다고 항상 이러는데, 예, 항상 이렇게 두릅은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이걸 붙여서 이렇게 깨끗이 하면 맛이 별로 없어요. 여기에 향과 맛이 다 들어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떼지 말고 드셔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했는데 어저께 또 쑥차를 만들어 봤어요. 쑥이 조금 남았어. 그래서 오, 국물이 생겼는데, 물이 생겼는데 이렇게. 그래서 저길 때마다 이렇게 저어줘. 쑥하고 설탕하고 섞여지게. 어때요?
신기하네.
신기하죠? 예. 물이 생겨요. 이렇게 쑥의 수분이 빠지는 것 같아요. 설탕을 재놓으면. 그래서 쑥하고 이 액기스 조금하고 차를 만들어 먹으면 향도 좋고 맛도 엄청나게 좋아요. 이렇게 많이 해보세요. 지금 다듬을 시간이 없네. 쑥 다듬을 지금. 그래가지고 엄나무순도 한번, 엄나무순, 온나무순, 아빠가 또 어제는 찔레순도, 근데 나는 잘 안 먹어본 <laughs> 음식이라 맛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맛있다고 드시대. 찔레순도 지금 좀 팍 다른 야채, 다른 이 채소보다 좀 푹 삶아서 들기름 넣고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이렇게 소금 넣고 했더니, 예, 맛이 괜찮더라고요. 한번 이 지금의 봄의 모든 순들은 다 연하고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강남스타일. 지금 오늘 오시는 분은 이거 드려요. 오늘 강남스타일에 오시는 분들은 이거 드리겠습니다. 두릅 데쳐가지고 바로바로 드릴 테니까 드시고 싶은 사람 빨랑 오세요. 지금까지 강남스타일 다싼다 했습니다.